우승을 노리는 위닝 컨텐츠 세 번째 팀입니다. 웨스트 코스트의 강자 LA 다저스입니다. LA 다저스는 언제나 그렇듯 이번 시즌에도 무시할 수 없는 우승 contender 팀 중 하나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의 실적만 보자면 휴스턴을 제외하곤 다저스만큼 꾸준한 팀도 없습니다. 그 근간에는 다저스의 팜 시스템이 존재하죠. 항상 contender의 자리에 있음에도 특급 유망주들이 꼭 나오거든요. 가까이는 코리 시거, 워커 뷸러, 코디 벨린저 등이 떠오르기도 하죠. 올 시즌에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바비 밀러, 아웃맨이라는 걸출한 선수들을 또 한 번 배출해내게 되죠. 한편으론 정말 징글징글하게도 나온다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저스는 유망주 키우기가 주력인 팀도 아니죠. 다저스는 돈도 많이 쓰는 팀입니다. 다저스의 payroll은 MLB 전체 4위이며 현재 다저스의 가장 대표적인 FA 선수들이라 함은 베츠와 프리드를 뽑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나열한 선수들이 모두 실제로 올 시즌 다저스를 이끈 주력 자원들이기도 합니다. 다저스는 현재 136.84승 52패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죠. 내셔널리그 전체로 보면 애틀란타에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팀 타격 OPS도 애틀란타에 이어 0.798로 전체 2위이죠. 반면 팀 방어율은 4.16으로 리그 전체 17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월드시리즈로 가기 위해선 현재 1위를 마크하고 있는 애틀란타를 넘어야 한다고 볼 수 있는 위치인데 전체적인 기록을 봤을 땐 쉬워 보이진 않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다저스가 만만한가? 절대 그렇지 않죠. 다저스가 갖고 있는 팀 파워는 역시 엄청난데요. 그럼 올 시즌 우승을 위한 다저스의 힘은 무엇인지, 아킬레스건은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다저스의 심장이자 엔진은 다저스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1, 2번 타자 무키 베츠와 프레디 프리먼입니다. 베츠의 38홈런, 프리먼의 25홈런으로 둘이 합쳐 63개의 홈런을 때린 점도 당연히 장점이겠지만 더 큰 장점은 확률입니다. 어쨌든 야구에서 확률이라는 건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그 타자가 1, 2번 타자라면 더욱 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베츠의 출루율이 4할 9리, 프리먼의 출루율이 4할 1푼 4리입니다. 그리고 베츠는 3할 1푼 5리의 타율을, 프리먼은 3할 3푼 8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죠. 이렇게 많이 나가는 만큼 팀 득점에서 이 두 명이 차지하는 비중이 큽니다. LA 다저스의 총 득점이 759점인데 베츠와 프리먼의 합산 득점이 227점으로 팀 득점의 34%를 차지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알파이자 오메가는 아니겠죠. 홈런의 개수만큼이나 타점 역시 이 두 명이 가장 많습니다. 약간 북치고 장구치고 이 두 명이 다 해먹는 팀이란 색이 있는 팀이긴 합니다. 특히 더 무서운 건 이들의 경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타격이란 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 큰 경기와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이 오면 자신의 페이스를 내지 못할 수도 있는데 이 두 명의 경험치는 상당하다는 겁니다. 관우와 장비 마냥 앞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것만 같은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선수들이죠.
야구란 게 그렇듯 당연히 한 명에서 두 명이 잘한다고 팀이 갑자기 월시급 팀이 되는 게 아니긴 합니다. 솔직히 S급 2명에 B급 7명 있는 것보다 A급 5명에 B급 3명 있는 게 확률이 더 높은 게 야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다저스는 뒤를 받쳐주는 선수들이 듬직합니다. 캐쳐 윌 스미스는 WRC 플러스 125와 17홈런으로 포수 역할을 해주면서도 상당한 타격 지표를 보이고 있어 보고만 있어도 든든한 느낌을 들게 만들죠. 뿐만 아니라 앞에서 잠깐 언급한 외야수 아웃맨 역시 풀타임 시즌을 처음 치름에도 불구하고 WRC 플러스 121, WAR 3.6으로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또한 팀의 파워를 불어넣어줘야 하는 역할인 맥스 먼시도 2할 7리라는 타율은 정말 아쉽긴 하지만 32홈런 90타점으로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만큼은 해내고 있죠. 그리고 JD 마르티네스, 그가 갖고 있는 이름값은 충분히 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죠. 이제 35살의 나이로 적지 않은 나이이지만 WRC 플러스 126, 25홈런으로 중간다리 역할을 잘 수행해주고 있죠. 팀 타선 자체가 방심하는 순간 어디서든 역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폭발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죠. 베츠건 프리먼이건 어쨌든 다저스의 상징이자 근본은 누가 뭐래도 아직까지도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리그 중반부에 부상을 당해 올해도 풀타임 출장을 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커쇼는 자신이 왜 커쇼인지를 매 순간 증명했습니다. 올 시즌 현재까지 20경기의 선발 출장에 12승 4패 112.1이닝 ERA 2.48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구속은 예전 같지 않고 나오면 7이닝을 던져주던 그때와 같을 수는 없지만 자책점과 승리수에서 보이다시피 자신이 나온 경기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팀이 승리할 수 있게 견인 역할을 잘 해주고 있죠. 플레이오프에 들어갔을 때도 현재 썩 좋지 못한 선발진을 대표해 팀의 1선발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클레이튼 커쇼 선수의 팬이라면 올 시즌 커쇼의 플레이오프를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저스는 분명 contender 팀입니다. 특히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보이는 팀 저력은 상당하죠. 불펜진의 depth는 언제나 다저스의 큰 힘이고 타선의 폭발력도 상당하죠. 폭발력 하나만큼은 리그 최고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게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건데 베츠와 프리먼의 의존도가 상당합니다. 안 그런 팀이 있겠습니다만 둘 중에 한 선수만이라도 그날 컨디션이 좋지 못하면 팀의 파괴력이 절반으로 뚝 떨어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도 JD와 윌 스미스가 분명 좋지만 이 부분이 다소 2% 정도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보다 진짜 문제는 선발진입니다. 저스틴 메이 시즌 아웃, 지난 성적을 보면 상당히 아쉬운 유리아스, 초특급 유망주고 갖고 있는 실링을 보여준 것도 맞지만 아직 여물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바비 밀러, 너무 많은 게 커쇼가 짊어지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올 시즌 다저스의 선발진은 그리 좋지 못합니다. 우승을 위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가? 라고 한다면 글쎄 다소 부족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아마도 플레이오프에서 결국 산을 넘지 못한다면 선발의 depth가 아킬레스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저스의 약점과 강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선 다저스는 정말 진짜로 역대급 시즌의 타선을 보이고 있는 브레이브스가 있어서 그렇지 포텐 자체가 높고 팀 타선의 파워력 하나만큼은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언급을 짧게 했지만 불펜은 언제나 그렇듯 다저스의 든든한 버팀목이죠. 그러니 이 정도의 성적을 보이고 있는 것일 테고 말이죠. 그렇다면 다저스의 미래에 대해서는 역시 이 한마디로 영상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저스의 플레이오프 관건은 로버츠 감독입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